안녕하세요 여러분, 겸손입니다. 네, 오늘은 빠르게 정리를 해가지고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은 그거예요. 과연 크래프톤이라는 회사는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라는 건데요. 어, 다들 아시다시피 크래프톤은요, 배틀그라운드, 배틀그라운드죠. 굉장히 그 독보적인 게임 회사입니다. 그렇지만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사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 크게 이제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음, 가격 대비 너무 비싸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성장세가 좋고 엄청난 어떤 포텐셜이 내재되어 있더라도 배틀그라운드에서 더 이상 성장할 만한 그런 모멘텀은 제가 볼 때는 없었다는 겁니다. 물론 크래프톤이라는 회사가 앞으로의 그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뭐 달라질 건데 이건 두 번째에서 얘기하고요. 자산가치 대비 너무 비싸다. 퍼라든지 피비알 어떤 뭐 여러가지 지표들을 봤을 때는 이번 사 분기 실적도 봤듯이 그렇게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실적, 어, 컨센서스 하회가 나왔죠. 과연 시가총액 십 조가 넘어가는 십이 조 오천억인데, 음, 그만한 또 어떤 시가총액이 삼십 조, 이십오 조, 삼십 조 이상 이렇게 갈 수 있는 포텐셜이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그런 의문, 물음표고, 더 이상 어떤 모바일 게임이라든지 그런 새 성장 동력이 안 나오면 좀 힘들다고 봅니다. 두 번째는 역시 방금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첨언을 하자면 포트폴리오 부재예요. 그러니까 그 게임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배틀그라운드 하나 빼면은 어떤 좀, 뭐 어떤 것도 내세울 만한 게 없다는 겁니다. 물론 앞으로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뭐 하겠다는 얘기는 있지만 그게 실적으로 숫자에 찍히느냐 찍히지 않느냐, 저는 그걸 중요시 보거든요. 작년과 올해 똑같습니다. 시황은요. 재작년에는 굉장히 주식시장이 쉬웠는데 작년부터는 굉장히 좀 작년 초부터 어, 많은 개인들이 돈을 벌지 못하고 손실을 많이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게 그러한 이유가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저는 실적 성장세, 실적이 좋은 종목들은 결국 올라갈 것이다. 그러한 주식들, 어떤 자산가치 대비 싸지 않는 주식들을 사면은 큰 낭패를 보고, 자산가치 대비 싼 주식들은 저는 굉장히 어, 매력도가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요즘 은행주들 좋죠. 케이비금융이라든지 어, 그런 은행 금융주들도 좋긴 한데 어, 좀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가 점점 벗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금도 좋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크래프톤이니까, 크래프톤은 어, 오늘 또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갭으로요.
사지 마라. 어, 비싸다. 어, 소나타를 어, 삼천만 원이면 주고 삼천오백만 원 주고 살 수 있는 소나타를 거의 삼억에 주고 사는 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가 밑으로 왔더라도 크래프톤 너무 비싸요. 네, 오늘 여러분들 의견은 근데 어떠신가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크래프톤 말고 다른 좋은 게임 회사들도 많이 있으니까 어, 그런 쪽도 한번 잘 보시면은 어, 더 좋은 회사들도 어, 사고 더 좋은 수익도, 수익도 낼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내용을 가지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겸손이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